당시 이 자리 소개했었던 솔브레인홀딩스 보시면 강한 상승 파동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딛고 시작했으며 과거 짚어보시면 하단부 유지해주는 탄탄한 모습으로 마치 부산에서 출발한 상행선 기차가 속도를 냈다 줄였다 하는 리듬감 있는 듬직한 정상적인 운행 모습. 이 자리 집중해보시면 대구역에서 시속 삼백 킬로미터 뿜어냈다가 광명역 앞두고 속도 줄이며 잠시 정차하는 느낌으로 하단 라인 지켜낸 후 상승 반전 확인한다면 당연히 서울역까지 순항할 것을 기대할 수 있는 유리한 차트 국면이자 최고의 매수 타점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에이에프더블유 보시면 이 구간까지는 유사한 흐름 가져온 듯 하나 반등 기대되는 자리에서 속도를 위로 높이는 것 아닌 전 저점 붕괴시키는 뒷걸음질 모습 역력하다면 광명에서 서울 가는 열차 아닌 대구로 가는 엉뚱한 기차 탄 것이므로 즉시 뛰어내려야 할 것입니다.